자, 우리가 앞 시간에 바닥에 크랙을 추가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번 시간에는 간판을 좀 바꿔보겠는데, 자, 이쪽에 한번 봐주세요. 자, 본래 원본은 이게 없죠. 이게 없고, 그 다음에 이게 본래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렇게 되어 있는데, 자, 이걸 추가를 했고 변형을 좀 했습니다. 자, 요렇게 한번 같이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여기 간판 이 부분을 변형을 할게요. 여기 shader를 하나 넣으면 되겠죠. 하나 넣어 가지고 뭐 여기 그 파란색 부분을 살리고 이 내용 안쪽 부분만 없애버리겠습니다. 자, 먼저 자, 타겟을 뭐 쉽게 만들 수가 있겠죠. 아, 참, solid를 하나 만들고, 아까 제가 shader라고 했었네요. solid를 하나 만들고, 그 다음에 이 solid의 크기를 좀 줄이겠습니다. 자, 이렇게 간판이 좀 크다면은 이 외곽에 마스크를 따고 뭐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지금은 여기 테두리가 또 있기 때문에 안에 것만 만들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마스크를 이렇게 그리고 마스크에 패드 값이 있죠. 이 패드 값을 이렇게 해주면은 이 경계가 자연스럽게 붙을 수가 있겠죠. 물론 이 컬러는 그 필 해가지고 색깔을 채워줘야 되겠죠. 무슨 색으로 채워줘야 되냐면 간판색으로 채워줘야 되겠죠. 이렇게 하면은 간판이 클 때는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지금 간판이 작아 가지고 패드 값을 그래도 한번 줘볼까요? 그 다음에 마스크를 조금 변형하고 거의 경계에 붙여도 되겠죠.
네, 뭐 크게 어색하지는 않네요. 근데 위에 선이 조금 보이죠? 픽셀이. 그래서 조금만 더 올리겠습니다. 또는 패드 값을 조금, 패드 값이 없으면 그냥 경계를 그대로 다 가지기 때문에 지금 같은 경우에는 패드가 없어도 괜찮습니다. 테두리 선이 있기 때문에. 자, 마스크 영역은 이렇게 비활성화 시키고, 자, 됐습니다. 됐고, 그래도 조금 패드를 준다면은 자, 이런 정도로. 자, 그 다음에 여기에 컬러는 밑에 거를 추출해 가지고 추가를 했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이제 텍스트를 넣어야 되겠죠. 텍스트를 뭐 이렇게 하나 넣고, 그 다음에 이 텍스트가 3D로 되어야 되겠죠. 위치가 이 shader와 이 solid와 똑같아야 되겠죠. 그래서 P 해가지고 포지션 값을 Ctrl C 해서 After Effects 글자에다가 Ctrl V 해서 붙이겠습니다. 자, 이렇게 붙였는데 절반은 나타나고 절반은 안 나타나죠. 요거는 회전이, 이 판이 회전이 살짝 된 거예요, 지금. Solid가 회전이 살짝 된 거예요. 그래서 이 solid의 회전 값도 로테이션에서 여기 회전값이 좀 들어가 있죠. Ctrl C에서 Ctrl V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회전값도 자연스럽게 붙었습니다. 이렇게 일단 가운데로 해놓을까요? 자, 됐죠? 그 다음 글자 컬러는 뭐 다양하게 해도 되는데 뭐 여기에 있는 걸 추출하는 게 좋죠.
아, 요 색을 추출했는데 지금 요 색깔이네요. 굉장히 좀 어두운 색깔이네요. 조금만 밝게. 자, 됐습니다. 이걸 조금 흐리게 만들려면은 뭐 일단 밝기도 조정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조금 흐리게 만들 수도 있고, 뭐 그렇게 경계를 조금 흐트러뜨리게, 너무 날카롭지 않게 뭐 여러 가지를 만들 수가 있겠죠. 일단 밝기는 레벨을 이용해서 조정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어두워지고, 이렇게 하면 조금 밝아지고, 이런 정도로 레벨을 통해서 밝고 어두운 를 조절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자, Fast Box Blur를 넣어서 조금 이렇게 blur를 줄 수 있어요. 그러면은 조금 흐려지죠. 값을 아주 작게, 밑에 거를 조금 낮게 해주고 조금만 0.5 정도로 이렇게 하면은 조금 흐리게 옆에 있는 글자하고 조금 비교해 보면서 보면은 될 것 같아요. 조금 많이 들어간 것 같기도 하고. 자, 됐습니다. 그 다음 경계 부분 같은 경우에는 drop shadow 같은 걸로 여기 그림자가 생겼죠. 이렇게. 그런데 이 distance 값을 1 정도로 해서 자, 이렇게 경계를 조금 퍼뜨리는 그런 느낌을 줄 수가 있습니다. Opacity 조금 조절하고 자, 뭐 꼭 이런 기능들을 다 써야 되는 건 아니지만 텍스트들의 비교를 해가면서 그렇게 활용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일단 자, 글자는 됐고요. 그 다음에 그 아래에 다른 간판을 하나 붙여 볼게요. 자, New Way라는 간판을 마찬가지로 여기 밑에 하나 붙이려고 합니다. 근데 이런 소스는 포토샵에서 조금 이렇게 오래된 느낌을 넣어 가지고 오는 게 좋겠죠. 이런 이미지 소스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일단은 먼저 포지션 값하고 그 다음에 Shift 누르고 R 누르면은 그 기존의 포지션이 있지만은 또 로테이션 쪽을 또 불러올 수가 있습니다. 그 두 개가 수치 변화값이 있으니까 Ctrl C 해서 요것도 3D로 바꿔주고 그 다음에 Ctrl V 해줍니다. 자, 그러면은 됐죠? 여기에다가 이제 스케일을 줄여줘야 되겠죠? 뭐 이런 식으로 하나 붙여두겠습니다. 자, 근데 이제 굉장히 밝죠? 지금 여기 앞서 우리가 글자에 적용했던 효과들을 그대로 복사해서 여기에도 적용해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조금 어둡게 자, 이렇게 만들어 주고 요거는 조금 더 줘도 되겠죠? 흐리게 만들어 주고 픽셀 값도 지금 요거는 큰 의미는 없을 것 같아요. 드랍 섀도우는 꺼줄게요. 자, 이렇게 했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간판을 좀 수정을 했습니다. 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번에는 이 비스듬하게 되어 있는 이쪽 벽을 뭔가를 좀 넣어 볼게요. 여기 있는 정면으로 보이거나 하는 것들은 아무래도 좀 들어가기가 쉽죠. 자, 여기가 선택을 이렇게 하면은 될 것 같아요. 여기 넣어 볼까요?
자, 이쪽에 한번 넣어 볼게요. 여기가 조금 여기 턱이 있어 가지고 여기가 좀 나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Create Solid 해서 하나 만들었습니다. 근데 너무 좀 구석에 있네요. 그죠? 그래서 요거를 저 포지션에서 이쪽이네요. 이렇게 하고, 자, 로테이션 들어가서 조금 세우겠습니다. 스케일이 지금 동시에 이렇게 조절이 되고 있는데 이걸 꺼주면은 원하는 축만 스케일 시킬 수가 있겠죠. 자, 이런 식으로. 여기에는 깔끔하게 이렇게 합성이 되기는 사실 힘들죠. 지금 요 안쪽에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여기 조금 만들기가 애매한 부분이 있고, 그 다음에 여기에 이제 그림자가 잘 드리워져야 되는 부분들도 있고, 만약에 조금 더 정확하게 어떻게 해보고 싶다 하면은 여기 corner pin이라고 있어요. 이 corner pin을 한번 여기다가 넣어 볼게요. 여기 놓고 요것을 끝 부분에 있는 포인트들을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따지면 여기에 있는 거네요. 그죠? 요렇게.
Drop shadow 방향을 조금 바꿔서 여기가 조금 드리워지게 이런 식으로 만들 수가 있겠고요. 요걸 끄면은 이렇게 Shadow, drop shadow만 나타나게끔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다가는 영상 같은 걸 한번 넣어 볼게요. 예를 들어서 조금 자, 영상도 우리 solid 선택하고 Control Shift Alt 누르고 drop 해주면 됩니다. 그 영상의 사이즈 때문에 지금 모양이 조금 달라졌는데 이렇게 맞춰주겠습니다. 자, 됐습니다. 됐습니다. 그 다음에 플레이 하면은 한쪽 벽면에 이런 식으로 영상이 플레이 되는 형태로 할 수 있고, 나중에 마치 여기 뭐 전광판이나 있다면 이런 게 적합은 하겠죠. 자, 영상도 넣을 수 있다는 것을 한번 해보려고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는 조금 glow 효과를 한번 줘볼까요? Glow radius를 조금 올려주고, 자, 이런 식으로 영상도 하나의 solid에 이렇게 추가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바닥에 crack을 한번 추가했고 간판은 한번 바꿔봤고요. 측면에도 solid를 하나 만들고 영상을 한번 넣어봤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시간에는 그 3D object를 렌더링해서 한번 추가를 해볼게요. 자, 여기까지 수고했습니다.